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어, 어, 어. 이제부터 저희가 만두 만두 만두를 할 텐데요. 어, 한 손으로 이렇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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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어, 또 흔들어라고 하면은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아시죠?
네, 하지만 저희가 또 준비한 멋진 포즈들이 있으니까요. 어, 그때 열심히 열심히 네 사진을 찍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네.
나 일로 갈래.
아, 예.
<laughs> 네, 준비됐나요? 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그 만두. 예. 자, 포즈. 아, 이런데.
자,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준비됐죠? One, two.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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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One, two, three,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r.
Last 한 번 더 멋있게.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치치가 부릅니다. Oh mio Dio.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놈과 천사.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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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내가 죽든 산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렀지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감사합니다.
아까 뭐 이거 하자면서 하나 뭐였죠? 여기 앉아요.
나, 나도 이렇게 이렇게 앉아야지. 네, 멋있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호흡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행복하시고, 네, 네, 동네 평안하시고 늘 행복한 일, 어, 그런 아주 아주 너무너무 행복에 겨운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